사도신경으로 신앙을 고백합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266장 찬송합니다. 내 피로 이룬 샘물 참 깊고 넓도다. 구원하는 크신 능력 다 찬송할지라. 찬송하세 주의 보혈 그 샘에 지금 나아가 죄에 깊이 빠진 이 몸 그 피로 씻어 맑히네. 죄악 세상 이김으로 거룩한 길 가는 나의 마음 성전 삼고 주께서 계시네. 찬송하세 주의 보혈 그 샘에 지금 나아가 죄에 깊이 빠진 이 몸 그 피로 씻어 맑히네. 주 예수를 깊이 아는 놀라운 그 은혜 하늘나라 즐거움이 매일 새롭도라. 찬송하세 주의 보혈 그 샘에 지금 나아가 죄에 깊이 빠진 이 몸 그 피로 씻어 맑히네. 하나님의 말씀 사사기 12장 사사기 12장 1절에서 7절까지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 함께 읽습니다. 에브라임 사람들이 모여 북쪽으로 가서 입다에게 이르되 네가 암몬 자손과 싸우러 건너갈 때에 어찌하여 우리를 불러 너와 함께 가게 하지 아니하였느냐.
우리가 반드시 너와 네 집을 불사르리라 하니 입다가 그들에게 이르되 나와 내 백성이 암몬 자손과 크게 싸울 때에 내가 너희를 부르되 너희가 나를 그들의 손에서 구원하지 아니한 고로 나는 너희가 도와주지 아니하는 것을 보고 내 목숨을 돌보지 아니하고 건너가서 암몬 자손을 쳤더니 여호와께서 그들을 내 손에 넘겨 주셨거늘 너희가 어찌하여 오늘 내게 올라와서 나와 더불어 싸우고자 하느냐 하니라. 입다가 길르앗 사람을 다 모으고 에브라임과 싸웠으며 길르앗 사람들이 에브라임을 쳐서 무찔렀으니 이는 에브라임의 말이 너희 길르앗 사람은 본래 에브라임에서 도망한 자로서 에브라임과 므낫세 중에 있다 하였음이라. 길르앗 사람이 에브라임 사람보다 먼저 요단강 나루턱을 장악하고 에브라임 사람의 도망하는 자가 말하기를 청하건대 나를 건너가게 하라 하면 길르앗 사람이 그에게 묻기를 네가 에브라임 사람이냐 하여 그가 만일 아니라 하면 그에게 이르기를 십볼렛이라 발음하라 하여 에브라임 사람이 그렇게 바로 말하지 못하고 십볼렛이라 발음하면 길르앗 사람이 곧 그를 잡아서 요단강 나루터에서 죽였더라. 그때 에브라임 사람의 죽은 자가 42,000명이었더라. 입다가 이스라엘의 사사가 된 지 6년이라. 길르앗 사람 입다가 죽으매 길르앗에 있는 그의 성읍에 장사되었더라. 아멘. 사사 입다에 관한 내용입니다. 입다는 길르앗의 기생에게서 난 아들입니다. 그 앞에 있었던 아비멜렉이 그 서자였던 것보다 이 입다는 그의 친분이나 지위가 더 낮았죠. 입다는 그의 그 아비 집에서 본부인에게서 난 자식들에 의해서 쫓겨납니다. 이 길르앗이라고 하는 것은 그의 아버지 이름이기도 하고 그 인명이기도 하고 지명이 그 나중에 그 사람의 이름을 따서 입다의 아버지 길르앗의 이름으로 그 지역 이름이 길르앗이 되는, 말하자면 길르앗은 인명이기도 하고 지명이기도 했던 겁니다. 입다는 할 수 없이 떠밀려서 피하여 쫓겨나서 돗단에서 살게 됐고, 그곳에서 많은 말하자면 그 불황자들이죠. 떠돌이들, 잡류들, 이런 자들이 그에게 모이게 됩니다. 입다의 이 행적과 그 인물됨에 대해서 어떻게 이해해야지 되는가 하는 것은 참 어려운 이야기입니다. 입다를 모범적인 인물로 볼 것이냐, 아니면 그가 뭘 잘못하고 실패한 인물로 볼 것이냐 하는 것은 만만치 않은 일들입니다.
입다의 행적 안에 참 많은 일들이 들어있기 때문인데 우리가 먼저 입다에 대해서 생각할 것은 그는 참 여러 가지로 어려운 억울한 형편에 처해 있던 사람임에 분명합니다. 그가 처한 그의 환경과 그의 억울함의 측면에서 그의 인생을 바라볼 필요가 있다 하는 것이죠. 그의 출생이 그랬고 그의 인생 내내 그가 뿌리칠 수 없는, 선택할 수 없는, 대책이 없는 인생으로 살았다는 것이 그 인생에 대한 이해입니다. 그에게 비류들이, 불량자들이 모여든 것은 그와 같은 어떤 처지에 있는 자들이 자연스럽게 모여든 것이죠. 옛날에 뭐 거지들이 다리 밑에 모여서 살지 않았습니까? 그런 것과 같습니다. 갈 데가 없는 것이죠. 오갈 데가 없는 자들이 저들끼리 모였던 것입니다. 그런 시절에 암몬이 그 이스라엘을 치러 올라옵니다. 이때 그 이스라엘은 그 암몬을 어떻게 할 대책이 없습니다. 그래서 입다를 몰아냈던 그의 형제들, 이복 형제들이 그에게 찾아옵니다. 또 그 지방의 유지들이, 장로들이 찾아옵니다. 입다에게 찾아와서 지금 이 상황을 좀 어떻게 좀 해결해 달라, 암몬으로부터 우리를 좀 구해달라, 이렇게 요청을 하죠. 그러니 입다가 물을 수밖에 없죠. 아니, 나를 쫓아낼 때는 언제고 이제 와서 나에게 도움을 구하느냐? 내가 이 일에 무슨 상관이냐? 내가 이 일을 꼭 해야 되느냐? 왜 내게 이 책임을 묻느냐? 당신들이 져야지 될 책임을 왜 나에게 묻고 있느냐? 이렇게 물을 수밖에 없죠. 그러니 장로들이 이 일을 해결하시면 우리의 지도자가 장관이 되어 주십시오, 이렇게 말을 합니다. 정말이냐? 너희 말이 참말이냐? 여호와께서 나에게 승리를 주시면 너희가 나를 너희의 우두머리로 삼을 것이냐? 저들이 대답합니다. 여호와의 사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그렇게 약속하겠습니다. 저들의 대화 가운데 하나님의 이름이 시도 때도 없이 이렇게 등장하는 바람에 우리는 이 대화가 마치 대단히 깊은 신앙심을 가지고 얘기를 나누는 것처럼 생각하게 되는데 사실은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 사사기 내내 봐오는 것처럼 저들은 저들의 정체성을 잃어버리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말하자면 하나님이 누구인지에 대해서, 하나님이 어떠한 분이신지에 대해서 전혀 이해가 우리가 생각하는 것과 다르다는 겁니다. 여호와 신앙을 가지고 있고 그렇게 여호와 하나님이 저들에게 알려져 있지만 저들은 그 신앙과 저들의 정체성을 제대로 이해하지 못하는 바람에 여호와 하나님에 대한 저들의 신앙이 그 이해가 깊지 않았던 것이죠. 아니, 잘못돼 있고 모르고 있었던 것입니다. 여호와에 대한 신앙이 퍼져 있다고 해서 그것이 저들의 실력은 아니었던 것이죠. 그것을 제대로 쓸 줄도 모르고 현실에서 일어나는 문제들을 어떻게 풀어야 될줄도 모르는 그런 그저 이름만 가지고 있는 그런 그 상태였던 것이죠. 이런 대화 끝에 기꺼이 이 일을 하기로 입다는 결정을 하고 이 길에 나섭니다. 기꺼이 할 수밖에 없죠. 사실은 입다에게 있어서도 지금 이 문제는 책임을 나한테 전가하느냐라고 불쾌한 그 감정을 내비쳤지만 사실은 그에게 있어서 거절할 수 없는 문제였습니다. 왜냐하면 기회였죠. 자신의 인생을 역전시킬 기회였죠. 자신과 자신을 따르는 이 패류들의 그 인생을 이렇게 허비하고 있을 수만은 없었던 것입니다. 기회가 주어졌고 허비할 수 없었습니다. 선택의 여지가 없었던 것이죠. 그래서 그는 열심을 내서 자기 인생을 반전시키고 싶었던 겁니다. 그래서 그는 그 마음의 감정이 복받쳐서 그 결심이 얼마나 뜨겁고 간절했는지 그는 이렇게 서원하고 맙니다. 무슨 서원을 합니까? 우리 잘 아는 내용이죠. 여호와께서 승리를 주시면 내가 그 승리를 하고 돌아갈 때 나를 맞으려고 나오는 첫 번째 사람을 하나님께 바치겠다. 이렇게 돼버렸죠. 그리고 승리합니다. 이 서원과 이 승리가 어떤 연관을 가지고 있는지 이건 쉽지 않죠. 왜냐하면 모순이기 때문에 그럽니다. 하나님이 이 서원을 받아주셔서 승리케 하셨는가? 그렇지 않죠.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고 전쟁을 나갑니다. 그리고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면서 자신의 진심, 진정성을 보입니다. 그것을 무엇으로요? 서원으로요. 그러나 그 서원이라고 하는 내용은 하나님이 요구하지도 않았고, 아니 하나님이 끔찍하게 싫어하시는 겁니다. 그런데 하더란 말이죠. 그러니까 그 얘기입니다. 이스라엘이 가지고 있는 지금 그 입다가 얘기하고 있는 여호와 여호와, 저들이 입버릇처럼 입에 달고 있는 하나님의 이름이 저들이 저들이 하고 싶은 대로 마음대로 쓰고 있는 것이지 저들의 여호와 신앙이 이런 고백을 하게 하는 것이 아니더라 하는 것을 확인하는 것이죠. 레위기 20장에 가면 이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1절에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일러 가라사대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또 이르라. 무릇 그가 이스라엘 자손이든지 이스라엘에 우거한 타국인이든지 그 자식을 몰렉에게 주거든 반드시 죽이되 그 지방 사람이 돌로 칠 것이요 나도 그 사람에게 진노하여 그를 그 백성 중에서 끊으리니 이는 그가 그 자식을 몰렉에게 주어서 내 성소를 더럽히고 내 성호를 욕되게 하였음이라. 몰렉에게 주어야 한다는 것이 꼭 죽여야 하는 죄의 목록입니다. 몰렉에게 자식을 바치라, 죽이라. 몰렉에게 자식을 바치는 자는 죽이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몰렉은 당시 가나안 지방에 있었던 우상입니다. 그 몰렉이라는 신을 섬기는 방법은 자식을 제물로 바치는 겁니다. 불로 태워서 제물로 자식을 신에게 바치는 것. 그게 몰렉을 섬기는 저들의 종교였습니다. 하나님이 이것은 절대로 살려두지 말라 이렇게 얘기합니다. 가나안 원주민들을 살려두지 말라라고 했던 말씀과 일맥상통하는 것입니다. 무슨 말입니까? 나는 그런 하나님 아니다. 나는 공포의 하나님이 아니며 나는 그런 부도덕한 신이 아니고 너희가 이런 식으로 진심을 보여야 보상하는 하나님 아니다 이거죠. 여기에 대해서 하나님이 단호하게 선을 긋고 있는 것입니다. 나는 은혜와 진리와 긍휼과 자비의 하나님이다. 그러니 너희 안에 절대로 이런 것을 용납해서는 안 된다. 그렇게 못 박은 것을 지금 누가 하고 있어요? 입다가 하고 있단 말입니다. 그 입다의 행위를, 그걸 여호와 신앙으로 그의 진심이라는 것은 알겠지만 그가 이런 그 말도 안 되는 그 내용을 들이밀면서 그걸 여호와 신앙이라고, 그게 자신의 진심이라고 말할 때 이걸 우리가 어떻게 받아들여야 되느냐 하는 것입니다. 누구든지 맨 처음에 나를 반기러 나오는 자를 바치겠습니다. 얼마나 무서운 서원입니까? 그러니 우리는 이 부분에서 이게 얼마나 큰 죄인가를 묻기 이전에 하나님이 누구신가 하는 것을 알아야 된다. 이게 얼마나 중요한 문제인가 하는 것을 살펴야 됩니다. 우리 인생에서 내 현실 속에서 나는 하나님을 어떻게 알고 있는가? 하나님은 공포의 하나님이 아니다. 자비로우신 하나님이시다. 이게 얼마나 다양한 일인가, 얼마나 감사한 일인가. 나를 사랑하는 나의 아버지이시다. 이것이 기가 막힌 우리 인생에게 주어진 우리 하나님 아버지의 역할인 것입니다. 그렇게 하나님을 우리에게 아버지로 오시는 것이지 공포로 힘으로 우리를 누르시는 분이 아니시다 이겁니다.
그리고 그는 첫 번째 그를 맞으러 온 그 사람이 자신의 딸이 돼버리죠. 이 기가 막힌 일 아닙니까? 자기가 서원을 해놓고 지키지 않을 수도 없고 지키자니 괴롭고 이 승리를 했는데 그에게 찾아온 그 인생의 비참한 비극 말입니다. 이게 누구 어떤 다른 사람이었다면 그 사람의 생명은 자기가 마음대로 서원해서 죽여도 되는 서원이냐 말이죠. 그러니 이스라엘이 가지고 있는 이 신앙이라고 하는 것이 무슨 여호와의 이름을 밥 먹듯이 부르고 있지만 저들의 신앙이라는 것이 얼마나 잘못되어 있는지, 가나안 우상 종교와 그들의 신앙이 이게 섞여버리는 정도가 아니라 이름만 가지고 있지 내용은 가나안 이방 종교 우상 숭배하는 것이 내용을 차지해버리고 있더라 하는 것이죠. 그것으로 우리가 여호와 신앙이라고 말할 수 있는가? 우리가 기도한다고 다 그게 하나님께 향하는 것인가? 우리가 하나님의 이름을 부른다고 해서 그것이 다 하나님께서 들으시는 하나님의 이름이 되는 것인가? 그걸 생각해야 된다 하는 것입니다. 그가 승리를 하고 돌아옵니다. 승리를 하고 오자 무슨 칭찬과 감사가 있는 것이 아니라 에브라임이 덤벼듭니다. 에브라임은 큰 지파입니다. 나중에 북왕조 이스라엘을 세울 때 가장 큰 지파의 우두머리가 에브라임 아닙니까? 10지파를 좌지우지했던 그 에브라임 지파. 길르앗은 작은 마을입니다. 그러니 힘이 없죠. 그 기드온이 경험했던 것과 지금 입다가 경험하는 것이 다르지 않습니다. 에브라임이 나서서 너 왜 싸우러 갈 때 우리를 부르지 않았느냐 이렇게 시비를 걸고 들어옵니다. 방관하고 있었고 모른 척하고 있다가 승리로 끝나자 시샘하러 온 것이죠. 정치적인 지위가 흔들릴까 봐 입다를 치러 온 것입니다. 네가 우리를 부르지 않았으므로 우리가 너와 내 집을 반드시 불사르겠다 이렇게 나옵니다. 이건 사실 언제 해야 되는 거예요? 언제 해야 되는 겁니다. 몰렉에게 바치는 그 행위, 딸을 불태워서 하나님께 드리겠다고 그 서원을 하고 그 행동을 할 때 그때 나섰어야죠. 그러면 그 명분이 되지 않습니까? 그 정도면. 근데 저들은 잘못 찾았다. 잘못 짚었죠. 저들의 속내가 뻔히 들여다 보이는 그런 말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런 일들을 지금 그 입다가 겪고 있는 것입니다. 서로 함께 할 수 없는 어떤 사건들, 모순들, 그렇게 나열되어 있는 인생으로 입다가 서 있는 겁니다. 이게 우리의 현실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제대로 이해하지 못하고 우리 신앙을 바르게 깨닫지 못하면 어떤 현실 속에 우리가 빠지냐면 우리의 잘못된 그릇된 신앙관과 내 정체성을 바르게 찾지 못할 때 우리가 어디에 빠지더냐? 우리 현실, 우리 인생 속에서 이런 딜레마에 빠진다고요. 이런 모순된 환경 속에 우리가 빠지게 되더란 말이에요. 근데 대부분의 경우에 보면 이런 딜레마에 모순에 빠지게 될 때 성경에서도 이런 기사들이 많이 있습니다. 이때 신앙의 방법으로 이 문제를 해결하는 경우는 없습니다. 그 대표적인 경우를 우리가 저기서 보죠. 세례 요한을 죽였던 헤롯이죠. 세례 요한이 자기를 자꾸 죄를 지적하니까 자꾸 이 귀에 거스리고 눈에 가시 같거든요. 그러나 사실 헤롯은 압니다. 세례 요한이 잘못된 말을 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압니다. 왜 자신의 이야기인데 누구보다 자신이 더 잘 알죠. 그러나 그 소리가 듣기 싫어서 세례 요한을 감옥에 가둬버립니다. 나중에 그 딸이 어떻게 합니까? 그 딸이 춤을 추고 잔치자리에서 춤을 추고 소원이 있으면 다 들어주겠다. 그때 뭐라고 합니까? 세례 요한의 목을 달라 이거죠. 그러니 이게 왕권으로서 자기가 이야기한 것을 뒤집을 수도 없고 세례 요한이 의로운 사람이라는 것을 아는데 자기 손으로 불의한 일을 저지르자니 그게 마음의 양심에 걸리고, 그런데 어떤 결정을 하죠? 양심에 걸리는 것은 두 번째 문제고 자신의 왕권이 더 중요합니다. 그래서 세례 요한을 죽이죠. 이게 인생들이라니까요. 우리는요, 우리의 어떤 잘못된 신앙과 잘못된 태도와 그릇된 하나님에 대한 이해들이 우리를 이런 스스로 딜레마에 스스로 이 모순된 상황에 빠지게 만들고서 그리고서 하나님이 어찌합니까? 한다고요. 그러면서 어떤 결정을 내리더냐? 거의 대부분은요, 우린 모두가 거의 대부분 그렇습니다. 자기 이해로 결정합니다. 자기가 이익되는 것으로 결정을 하지 손해보는 결정을 안 합니다. 이 지독히도 그런다고요, 우리들이. 알면서도 그렇게 합니다. 답답하죠. 근데 이 인생이 지금 입다의 인생이라고요. 도대체 입다는 자기 자신이 뭐가 잘못됐는지 모르고 있는 겁니다. 이해가 잘못되어서 저지른 그의 말, 그의 행동들, 이게 잘못됐다는 생각을 하지 못하니까 이런 곤란한 지경에, 이런 딜레마에, 모순된 상황에 스스로 빠지게 되는데 이때 모르는 거예요. 도대체 내가 뭘 잘못했길래 이 인간들이 내가 나라를 구하고 왔더니 나한테 시비를 거는 이 상황.
내가 기생의 아들로 태어나서 이렇게 천대받고 쫓겨지는 인생이 되는, 자신이 결정하지도 않은 자신 인생의 이 모순된 상황. 그래서 자신이 어찌했든 기회로 삼아서 자신의 인생을 반전시켜 보려고 애를 썼는데 그 결과는 자신에게 시비를 걸고 오는 세상의 사람들. 이게 모두가 다 기가 막히죠. 자신은 진심으로 여호와께 제물로 드리겠다고 했는데 그것이 결정적으로 하나님 앞에 한 자신의 가장 큰 실수가 되었다는 것도 모르고 있는 입다의 모습들 말입니다. 가장 중요한 게 무엇인가를 놓치면 안 된다. 그게 무엇이냐? 정체성을 잃으면 우리는 끊임없는 모순과 딜레마에 빠지게 됩니다. 거기서 우리는 벗어날 재주가 없어요. 딜레마에 빠졌다는 것 자체가 모순된 우리의 인생 때문에 딜레마에 빠진 것인데 그걸 스스로 이겨낼 수 있다고요? 아니요. 왜 그런지도 모르고 있다니까요. 안다고 말은 하지만 그렇게 하고 싶은 마음은 없다니까요. 그게 우리들입니다. 그걸 입다를 통해서 보는 것이죠. 그러니 우리는 누구도 자기 자신을 자신할 수 없습니다. 나는 진심이었고 나는 잘했는데 왜 나한테 이런 일이 생깁니까? 나는 억울합니다. 그 사람 본인만 억울합니다. 본인만 자신이 무엇이 잘못됐는지 본인만 모릅니다. 아니, 외면하죠. 나는 그래도 된다고 생각하는 겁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자신을 볼 줄 알아야 됩니다. 그 하나님이 어떤 하나님이신지. 다행인 것은요, 그 하나님은 자비의 하나님이시며 은혜의 하나님이시며 사랑의 하나님이신 나의 아버지라는 이 사실입니다. 그러니 두려워하지 말고 하나님 앞에 우리 인생을 바르게 들여다보며 하나님 앞에서의 신앙의 삶으로 우리의 현실들을 믿음으로 볼 줄 알고 그렇게 판단하고 그렇게 서 있을 수 있는 그런 신앙의 삶을 살아내시기를 축원합니다. 자비하신 아버지 하나님이여, 은혜와 사랑을 감사드립니다. 우리가 세상에서 겪는 이해 못할 일들, 왜 나는 이런 현실과 이런 고통을 겪어야만 합니까? 하고 우리는 늘 비명을 지르고 고함을 치고 이런 일이 있을 수는 없습니다 라고 말을 하는 모순되고 딜레마에 빠진 그런 인생으로 우리가 살지만, 자비하신 아버지 하나님, 이 모든 것은 우리 인생에 풀리지 않는 수수께끼 같은 이 억울하고 답답한 우리 인생의 문제들은 아버지, 죄악된 세상을 사는 우리의 숙명과도 같은 것이며 죄 가운데 있기 때문에 찾아오는 마땅한 어떤 어려움들임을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자비하신 아버지 하나님, 그런 인생의 해답은 우리 자신에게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이런 수렁에서 우리를 건져내 주시는 방법 외에 없다는 사실을 알고 내 이익이나 내 이해관계로 내 인생을 풀려고 애쓰지 않도록 하나님 도와주시고 하나님의 은혜의 손, 자비의 손, 그 사랑의 손으로 우리를 붙잡아 이 수렁에서 이 모순된 현실과 딜레마 속에서 우리를 끄집어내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와 그 사랑 속에서 자유하며 기뻐하며 감사하며 살아가는 믿음이 무엇인지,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지, 그 앞에서 내 인생은 어떤 존재인지를 깊이 깨닫고 그렇게 살아내는 성도의 삶이 되게 축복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